안녕하세요 여러분, 장영은 채널의 장영은입니다. 엄청 오랜만이라 지금 카메라 앞에 있는 게 좀 어색한데 특별한 게 있어서 카메라를 켰다기보다는요, 그냥 오랜만에 근황 얘기를 좀 해볼까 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일단 외적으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머리일 것 같은데, 예, 얼마 전에 파마를 했습니다. 매번 같은 머리를 하는 게 좀 지겨워서 십 년 만에 파마를 했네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마음에 듭니다. 뭐 내가 마음에 들면 된 거겠죠? 일단 그동안 뭘 하고 지내느냐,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안 올린 지가 몇 달 되기는 했죠. 가끔 커뮤니티에 글을 써놓긴 했는데 전에 커뮤니티에 써놨듯이 제가 영상을 쉬었던 가장 큰 이유는 자주 아팠습니다. 사실은. 제가 전에 응급실 다녀온 영상을 올렸었는데 일반 포진, 헤르페스 포진이 이렇게 이마 전체랑 막 두피랑 타고 잔뜩 번져서 너무 심각해서 응급실을 갔다 왔던 영상이었어요, 그게. 근데 그 일이 있고 나서 삼월쯤에 제가 대상포진이 왔습니다. 일반 포진이 아니라 더 심한 게 와버린 거죠. 이쪽으로 이렇게 좀 심하게 왔는데 대상포진은 문제가 신경을 건드리는 합병증이 오기도 한대요. 근데 저는 이 얼굴에 귀 근처로 와버렸잖아요. 그래서 잘못하면 안면마비가 오거나 혹은 이제 청력 손상이 되거나 그럴 수도 있는 위치에 와버려서, 그래서 그 이후로 좀 쉬게 됐습니다. 사실은. 병원에서 그러시더라고요. 대상포진이 이 나이에 왔다는 거는 면역력이 바닥인 거다. 몸이 엄청 피곤해하는 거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병원에서 말씀하셨던 건 무조건 쉬어야 된다. 뭐 건강을 위해서 운동이니 뭐니 이런 것도 지금 할 수 없다. 왜냐면 운동도 잘못하면 몸을 피곤하게 만드니까 그냥 쉬어라. 누워서 그냥 쉬어야 된다라고 하셔서 저의 생계와 가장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학원 강사 일을 제외한 모든 것들을 좀 극단적으로 다 줄이고 엄청 쉬었습니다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영상 편집하는 일도 쉬게 됐어요, 사실은. 근데 그렇게 쉬고 있으면 확 나아질 줄 알았지. 아니더라고요. 이후에 진짜 무슨 데칼코마니 마냥 여기 있던 위치를 똑같이 이쪽 귀에 <laughs> 다시 생각해도 화나. 이쪽 귀 있는 쪽에 일반 포진이 한번 또 번졌어요. 그때는 정말 다행히도 일반 포진이어서 다행이었는데, 아, 그러고 나서 몇 달 뒤 귀 아래쪽 이쪽으로 이렇게 귓바퀴 타고 이쪽으로 대상포진이 또 나더라고요. 아, 진짜 환장했습니다. 아픈 것도 아픈 건데요. 귀 안쪽을 찌르는 것 같은 통증이 오니까 아, 이러다 진짜 내가 소리를 못 듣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겁이 좀 나더라고요. 아, 나는 나 나름대로 쉰다고 쉰 건데 그런데도 몸이 이 모든 거를 무리로 받아들이고 있었나 봐요. 그래도 다행히 요 한두 달 사이에는 감기 조금 심하게 한번 걸렸던 거 빼고는 포진이나 이런 것들은 나지 않았었는데요. 아무튼 그런 이유들로 좀 쉬고 있었습니다, 사실은. 근데 또 그렇게 쉬었다고 해서 컨디션이 백 퍼센트 회복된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감기 걸릴 거 다 걸리고 하는 거 보면 저도 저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는 있는데 컨디션이 정말 한번 바닥을 찍었나 봅니다. 그래서 한동안은 영상을 뭐 꾸준히 자주 이렇게 올리는 거는 힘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실 편집을 하다만 다섯 달 이상 된 영상이 있는데요. 그것도 얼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네요. 아, 뭐 우울하고 처지는 근황 얘기는 이 정도로 하고요. 그래도 좀 그 쉬는 사이에 이게 정신적으로 좀 즐거운 일을 해보자 해서 시작한 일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따라! 난 개멋있는 락스타가 될 거야. <laughs> 맞아요. 기타인데 기타를 좀 보여드려 볼까요? 각도를 좀 내려봅시다. 제가 기타를 산 영상은 전에 올렸었는데 저는 사실 음악을 배운 사람이잖아요. 그래도. 그래서 나는 내가 혼자서 기타를 독학할 수 있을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자신감에 차 있었어. 근데 그딴 거 아무 상관없더라고요. 누가 나한테 하라고 이렇게 시키지 않으면 안 하게 돼. <laughs> 그래서 한 독학 한 달 정도 하다가 때려치고 이 기타를 사놓고서 일 년 가까이 묵히고 있었어요, 사실은. 그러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오월에 학원을 등록해서 요즘에 기타 배우러 다닙니다. 근데 어려워요, 너무. 내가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니야. 기타 개 어려워. 더군다나 저는 피아노를 오래 한 사람이다 보니까 이 현악기의 운지 같은 게 직관적으로 잘 보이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도 재밌는 것 같아요. 뭐 하나 이렇게 새롭게 배우고 있으니까. 아무튼 뭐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요즘 날씨가 또 갑자기 추워지면서 감기, 독감 이런 게 엄청 유행이래요. 여러분은 저처럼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게 한 해 마무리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. 별거 아닌 근황은 여기서 끝이고요. 최대한 빠르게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 뭐 제가 노력해야죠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